제일 과 인사.
일 항. 안녕하십니까?
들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리에입니다.
저는 웨이입니다.
듣고 따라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리에입니다.
저는 웨이입니다.
과제 이. 듣고 말하기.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저는 정민철입니다. 그리고 제 친구 이영수입니다. 마리아 씨, 안녕하십니까?
네, 영수 씨, 반갑습니다.
이 항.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들으십시오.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미국 사람입니다. 리에 씨는 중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듣고 따라하십시오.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미국 사람입니다. 리에 씨는 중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과제 이. 듣고 쓰기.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로라입니다. 캐나다 사람입니다.
저는 리카입니다. 일본에서 왔습니다.
저는 세르게이입니다. 러시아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유진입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삼 항. 회사원이 아닙니다.
들으십시오.
회사원입니까?
아니요, 회사원이 아닙니다.
그럼 학생입니까?
네, 대학생입니다.
과제 이. 듣고 쓰기. 안녕하십니까? 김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토마스입니다.
저는 왕명입니다. 그런데 유진 씨는 학생입니까? 아니요, 저는 회사원입니다. 왕명 씨는 무엇을 하십니까? 저는 연세대학교 교수입니다. 토마스 씨는 무엇을 하십니까?
저는 은행원입니다.
사 항. 반갑습니다.
들으십시오.
누구입니까?
제 친구 이영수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김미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과제 이. 듣고 쓰기. 안녕하십니까? 제임스 씨.
네, 안녕하십니까, 김 선생님?
학교에 갑니까?
네, 학교에 갑니다.
오 항. 잘 듣고 읽어봅시다.
일. 안녕하십니까? 이. 그렇습니까? 삼. 회사원이 아닙니다. 사. 처음 뵙겠습니다.
제이 과 학교와 집.
일 항. 이것이 교과서입니까?
들으십시오. 이것이 교과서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저것은 무엇입니까?
사전입니다.
과제 이. 듣고 말하기.
웨이 씨, 이것이 웨이 씨 공책입니까?
네, 제 공책입니다.
그럼 저건 리에 씨 공책입니까?
아니요, 제임스 씨 공책입니다. 여기 이름이 있습니다.
그럼 저것이 리에 씨 공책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항. 지도도 있습니까?
들으십시오.
달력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지도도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삼 항. 은행이 어디에 있습니까?
들으십시오. 은행이 어디에 있습니까?
학생회관에 있습니다.
학생회관은 어디에 있습니까?
도서관 앞에 있습니다. 사 항. 집이 어디입니까?
들으십시오.
집이 어디입니까?
신촌입니다.
집 근처에 무엇이 있습니까?
백화점하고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오 항. 잘 듣고 읽어봅시다.
일. 저것은 사전입니다. 이. 달력이 있습니까? 삼. 도서관 앞에 있습니다. 사. 백화점하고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제삼 과 가족과 친구.
일 항. 가족 사진을 봅니다.
들으십시오.
제임스 씨, 무엇을 합니까?
가족 사진을 봅니다.
사진을 자주 봅니까?
아니요, 가끔 봅니다.
이 항. 부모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들으십시오.
가족이 몇 명입니까?
아버지, 어머니, 누나, 그리고 저 모두 네 사람입니다.
부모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고향에 계십니다.
삼 항. 공기도 좋고 조용합니다.
들으십시오.
여기가 고향입니까?
네, 우리 고향에는 산이 많습니다.
공기가 좋습니까?
네, 공기도 좋고 조용합니다.
과제 일. 듣고 쓰기.
제 고향은 부산입니다. 부산은 크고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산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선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학교하고 공원도 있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부산 사람들은 친절하고 따뜻합니다. 저는 제 고향을 아주 사랑합니다.
사 항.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합니다.
들으십시오.
고향에 한국 친구가 있습니까?
네, 한 명 있습니다.
그 친구는 무엇을 합니까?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합니다.
오 항. 잘 듣고 읽어봅시다.
일. 듣습니다. 이. 몇 사람입니까? 삼. 공기도 좋고. 사. 무엇을 합니까?
제사 과 음식.
일 항. 식당에 갑니다.
들으십시오.
마리아 씨, 어디에 갑니까?
식당에 갑니다.
누구하고 갑니까?
혼자 갑니다.
같이 갈까요?
네, 그럽시다.
과제 이. 듣고 말하기.
웨이 씨, 어디에 갈까요?
학교 근처 한식집에 갑시다. 깨끗하고 조용합니다.
저는 정문 앞 중국집을 좋아합니다. 제임스 씨는 어떻습니까?
저는 학생 식당에서 먹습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그래요? 정문 앞 중국집은 음식이 아주 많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 중국집에서 먹을까요? 미선 씨, 값이 어떻습니까?
값이 쌉니다.
좋습니다. 중국집에 갑시다.
이 항. 무슨 음식을 좋아하십니까?
들으십시오.
무슨 음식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불고기를 좋아합니다.
불고기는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맵지 않습니까?
네, 외국인들도 잘 먹습니다.
과제 이. 듣고 쓰기.
불고기 맛이 어떻습니까?
좀 싱겁습니다.
그래요. 간장이 여기 있습니다.
어, 이 고추가 아주 맵습니다. 마리아 씨, 그 김치도 맵습니까?
아니요, 맵지 않습니다. 좀 십니다.
이 식혜는 맛이 어떻습니까?
그건 좀 답니다.
삼 항. 저는 불고기를 먹고 싶습니다.
들으십시오.
이 식당에서는 무슨 음식이 맛있습니까?
비빔밥이 맛있습니다.
불고기는 어떻습니까?
불고기도 맛있습니다.
저는 불고기를 먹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비빔밥을 먹겠습니다.
사 항. 여기 물 좀 주십시오.
들으십시오.
여기요.
네, 뭘 드릴까요?
저는 불고기를 주십시오.
저는 비빔밥을 먹겠습니다. 불고기 일 인분하고 비빔밥 하나요.
그리고 여기 물 좀 주십시오.
과제 이. 듣기.
대화 일. 뭘 드시겠습니까?
전 냉면을 먹고 싶습니다.
냉면은 맵지 않습니까?
물냉면은 맵지 않습니다. 마리아 씨는 뭘 드시겠습니까?
그럼 저도 물냉면을 먹겠습니다.
네, 여기요. 여기 물냉면 두 그릇이요.
대화 이.
무슨 음식을 먹을까요?
피자도 먹고 싶고 스파게티도 먹고 싶어요.
저도 피자를 좋아합니다. 그럼 피자 하나 하고 스파게티 하나 시킬까요?
그럽시다. 여기요. 여기 피자 하나하고 스파게티 하나 주십시오.
대화 삼. 뭘 드시겠습니까?
저는 맥주를 마시고 싶습니다.
그럼 저도 맥주를 마시겠습니다.
그럼 여기 맥주 두 병 주십시오.
오 항. 잘 듣고 읽어봅시다.
일. 같이 갈까요? 이. 맵지 않습니까? 삼. 맛이 어떻습니까? 사. 먹겠습니다.
제오 과 하루 생활.
일 항. 지금 몇 시예요?
들으십시오.
지금 몇 시예요?
한 시 십 분이에요.
어디에 가요?
회사에 가요.
몇 시까지 가요?
두 시까지 가요.
과제 이. 듣고 쓰기.
선생님, 시간 있으세요?
마리아 씨, 지금 몇 시예요?
세 시 반이에요.
그럼 삼십 분쯤 시간이 있어요. 네 시에 회의가 있어요.
그럼 잠깐 선생님과 이야기하고 싶어요.
들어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 항. 오늘이 몇 월 며칠이에요?
들으십시오.
오늘이 몇 월 며칠이에요?
시월 팔일이에요.
목요일이지요?
아니요, 금요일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내일 뭐 하세요?
글쎄요, 집에서 쉬고 싶어요.
삼 항. 일곱 시 반에 일어나요.
들으십시오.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일곱 시 반에 일어나요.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가세요?
아니요, 아침은 안 먹어요.
수업은 날마다 있어요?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있어요.
과제 일. 듣고 말하기. 저는 날마다 여섯 시 반에 일어납니다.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 신문을 읽습니다. 그리고 일곱 시에 세수를 합니다. 일곱 시 반에 아침을 먹습니다. 여덟 시에 버스를 탑니다. 아홉 시에 학교에 갑니다. 수업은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있습니다. 한 시에 친구들하고 같이 식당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세 시에 집에 갑니다. 조금 잡니다. 그리고 여섯 시에 숙제를 합니다. 여덟 시에 텔레비전을 봅니다. 열 시에 잡니다. 사 항. 친구하고 무엇을 했어요?
들으십시오. 어제 집에서 쉬었어요?
아니요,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하고 무엇을 했어요?
영화를 봤어요.
영화가 어땠어요?
아주 아름다웠어요.
과제 일. 듣고 말하기.
어제 무엇을 했어요?
친구를 만났어요.
몇 시에 친구를 만났어요?
한 시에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하고 무엇을 했어요?
학교 앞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백화점에 갔어요.
백화점에서 무엇을 했어요?
친구는 옷을 사고 저는 구두를 샀어요.
몇 시에 집에 왔어요?
아홉 시에 집에 왔어요.
몇 시에 주무셨어요?
열두 시에 잤어요.
오 항. 잘 듣고 읽어봅시다.
일. 몇 시입니까? 이. 몇 월 며칠입니까? 삼. 시작합니까? 사. 재미있었어요.